고품질의 CCTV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 믿을 수 있는 스마트정보통신 CCTV입니다. 저희는 고객님의 다양한 니즈를 바탕으로 의뢰하시는 공간에 최적화된 CCTV 설계 및 설치를 통한 지속적인 보안과 안전관리를 담당해드리고 있습니다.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CCTV의 설치 위치를 설계하고 공간과 구조에 따른 가장 효율적인 방안을 모색하여 고객님께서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수 있도록 설치 문의부터 AS 유지보수까지 수년간의 현장 경험을 보유한 베테랑 전문기사 직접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CCTV에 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